자, 27차시. 자, 이번 시간 다음 시간에서 그 열역학 법칙 관련된 기출 문제들
아, 네.
몇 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총 9문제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오늘 5문제 풀고 다음 시간 4문제 풀고 그러면 이제 열역학 끝나고 이제 상대성이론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뭐야.
자, 2020년 4월 고3 학력평가 9번 문제입니다. 그림 가는 이상기체 A가 들어있는 실린더에서 피스톤이 정지해 있는 것을, 또 나는 가에서 핀을 제거하였더니 A가 단열 팽창하여 피스톤이 정지한 것을, 그러니까 요 가에서 나로 바뀌는 과정은 이미 명시되어 있죠.
괜찮.
단열 과정입니다. 그래서 열이 차단된 상태로 팽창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다는 나에서 A에 열량 Q를 공급한 것을 나타낸 것입니다. 근데 나에서 다는 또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부피가 변하지 않죠. 그래서 등적 과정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 압력은 가에서와 다에서가 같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같은 압력을 P0라고 둘게요. 그러면 여기서도 압력이 P0, 여기서도 압력이 P0, 이런 상황입니다. 요렇게 해놓고 이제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 했네요. 자, 여기 풀기에 앞서 이제 복습 잠깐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열역학에서 크게 알아야 되는 식은 네 가지 정도 있을 것 같습니다. 피부는 노랗다.
야,
PV equal nRT하고 Q는 W 플러스 델타 U 요거 하고요. 그 다음에 열효율이죠. 열효율은 투입된 열량분의 한 일인데 사실 이거 세 가지인데요. 세 가지인데 여기서 이제 한 순환 과정에 대해서 그 열역학 제1법칙을 쓰면 총 흡수한 열량 더하기 방출한 열량. 이때 더한다라는 거는 이제 방출한 열량 빼줘야 됩니다. 요게 이제 한 순환 과정당 한 일과 같았습니다. 왜냐면 한 순환 과정이 일어나면 델타 U는 0이 되죠. PVT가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오니까. 그래서 이제 실제로는 하나, 둘, 세 개고요. 근데 뭐 요거까지 치면은 네 개. 이렇게 해서 이제 요 식을 이용해서 다 푸는 겁니다. 앞으로 푸는 요 9문제는요.
뜨거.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한번 봅시다. 기역 가에서 나로 바뀌는 과정에서 A는 외부에 일을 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좀 단열 과정이죠. 그래서 열역학 제1법칙을 쓰면 0은 W 플러스 델타 U가 됩니다. 근데 여기서 팽창하니까 W가 플러스고요. 델타 U는 마이너스인 이런 상황입니다. W가 플러스라는 건 부피가 증가한다라는 거고요. 그는 기체가 외부에 일을 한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만약에 부피가 감소했다면 A는 외부로부터 일을 받는다. 혹은 외부에서 A에 일을 한다. 이렇게 표현이 되었을 겁니다. 근데 지금 부피가 팽창하니까 이 기역은 맞는 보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나에서 다로 가는 과정은 등적 과정이죠. 예, 등적 과정이니까 열역학 제1법칙을 써보면 Q는 W 더하기 델타 0, 델타 U인데 0 더하기 델타 U가 됩니다. 델타 U. 그래서 A의 내부 에너지 증가량은 나에서 다로 바뀌는 동안에 공급된 열량하고 같은데 Q만큼 공급되었다라고 했으니까 요 Q가 곧 내부 에너지 증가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니은도 맞고요. 그다음에 A의 온도는 다에서가 가에서보다 작다 했는데 요건 어떻게 구할 수 있느냐. 요거는 이제 PV는 노라타로 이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가의 경우하고 나의 경우 보면 둘 다 압력은 P0로 같습니다. P0로. 근데 부피는 다르죠. V가 V다. 아, 가하고 다네요. 미안합니다. 가하고 다. 그리고 NR은 같죠? N은 몰수고 R은 기체 상수고요. 갇혀있는 기체니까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온도가 이제 비교해 봐야 되는 거죠. T가 T다. 근데 여기서 보면 얘 같고 얘 같죠. 근데 V가하고 V다를 비교해 보면 다가 부피가 더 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온도는 다가 더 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물론 이제 이 과정에서 열역학 제1법칙을 이용해서 쭉 추측해야 되지만 그거보다는 PV equal nRT로 바로 비교하는 게 더 쉬웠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니에서 피그가 답이었던 문제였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이제 PV equal nRT하고 Q equal W 플러스 델타 U 이 두 식으로 풀렸던 문제였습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가서 2020년 7월 고3 학력평가 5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아 뜨거 두 개 있네.
자, 그림 가와 같이 단열된 실린더와 두 단열된 피스톤에 의해 분리되어 있는 일정량의 이상기체 ABC가 있습니다.
예고해도
두 피스톤은 정지해 있고요. 그림 나는 가의 B의 열을 서서히 가하여 B의 상태를 A에서 B 과정을 따라 변화시킬 때 B의 압력과 부피를 나타낸 겁니다. 그러니까 오른쪽 그래프는 지금 B에 대해서 나타낸 그래프예요. 그 small b에서 두 피스톤은 다시 정지 상태가 되었습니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 단 모든 마찰은 무시하는 역시 무시무시한 문제죠.
<laughs> 자, 기역 봅시다. B에서 C의 압력은 2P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B에서 B의 압력은 나와 있죠? 예, 2P입니다. 근데 B는 피스톤이 정지했다라고 했어요. 자, 정지했다라는 것은 속도 변화가 없다라는 거고요. 속도 변화가 없다라는 것은 각 피스톤에 작용하는 압력이 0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B의 압력이 2P면요. A 압력도 2P, C 압력도 2P가 돼야 됩니다. 그래야지 압력 곱하기 면적하면 힘이 되죠. 그래서 양쪽에서 미는 힘이 같아져서 압력이 0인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힘의 평형관계에 의해서 B에서 C 압력도 2P, A 압력도 2P, B 압력도 2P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역은 맞고요. 다음 니은 AB 과정에서 B가 한 일은 바로 요 면적이 됩니다. AB 과정에서 B가 한 일. 근데 요 면적은 이런 평균 속도로 그거 변위 구하는 거하고 비슷하게 요 면적으로 구하면 더 편하겠죠. 그럼 요거는 P 더하기 2P 나누기 2 하면 얼마가 됩니까? 예, 2분의 3P, 1.5P가 되죠. 그래서 요 면적은 요만큼이 V니까 2V 빼기 V죠. 그래서 1.5 PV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A로서 B로 바뀌는 동안에 B가 외부에 한 일은, 이때 B가 외부에 한 일이라는 것은 요 피스톤과 요 피스톤의 한 일이 되겠습니다. 그건 1.5 PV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틀렸죠? 1.5 PV가 되겠다. 그다음 디귿이 좀 어렵게 해석이 될 수 있었는데요. A에서 B로 바뀌는 과정에서 A와 C의 내부 에너지 증가량 합은 2PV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A와 C와 B를 다 합쳐보면요. A하고 B하고 C를 다 합쳐보면 전체적으로 외부의 한 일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기체의 부피 변화가 전체적으로는 없죠. 뭐 A하고 C는 줄어들고 B는 늘어났는데 전체적으로는 없으니까 A, B, C 전체가 한 일은 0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근데 여기 B가 한 일이 나와 있죠. B가 한 일은 얼마입니까? 1.5 PV입니다. 그러면 요게 B가 한 일이면 A 플러스 C가 한 일은 마이너스 1.5 PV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합쳐서 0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A하고 C를 합쳐가지고 제1법칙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1법칙. 왜냐하면 지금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A와 C의 내부 에너지 증가량 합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A하고 C를 하나로 묶어서 열역학 제1법칙을 써보는 겁니다. 근데 여기 보면 요 실린더도 단열되어 있죠. 단열된 실린더. 그 피스톤도 단열되어 있어요. 그럼 A도 열출입이 없고 B는 열출입이 있네요. 열을 가하니까. 근데 C는 열출입 없죠. A하고 C는 열출입이 없어요. 그러니까 A하고 C를 하나로 묶어버리면 단열 과정이 됩니다. 그래서 A하고 C를 하나로 묶어서 열역학 제1법칙을 써보면 Q가 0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Q는 W 플러스 델타 U가 되는데 이때 W가 바로 요거예요. 마이너스 1.5 PV. 그럼 델타 U는 뭐가 되겠습니까? 1.5 PV가 됩니다. 1.5 PV가. 그래서 A하고 C는 전체적으로 보면 단열 압축이 되어서 내부 에너지가 1.5 PV만큼 증가한 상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묶어서 생각하는 게 조금 어려울 수 있었던 그런 부분의 문제였어요. 그래서 기만 맞아서 1번이 답이었다. 이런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묶어서 생각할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예. A, B, C를 전체 묶으면 1, 2, 0이죠. 예, 1, 2, 0이고 그리고 A하고 C를 묶으면 단열 과정이 되겠습니다. 아, 뜨거? <laughs> 2023년 4월 고3 학력평가 10번 문제네요. 요게 이제 전형적인 요새 문제 유형이에요. 열기관 문제로 나오면서 이제 열역학 제1법칙과 열기관의 열효율까지 다 써서 풀어야 되는 그런 문제입니다. 자, 그림은 열기관에서 일정량의 이상기체 상태가 A, B, C, A를 따라 순환하는 동안 기체의 압력과 부피를 나타낸 것이다. AB 과정은 등온 과정이고, 이건 불친절하네요. 보통 이렇게 등온 이렇게 적어주는 경우도 많은데요. 우리가 적읍시다. BC 과정은 압력이 일정한 과정이고요. 그래 딱 봐도 일정해 보이죠?
네.
표는 각 과정에서 기체가 흡수 또는 방출하는 열량과 기체가 외부의 한 일 또는 외부로부터 받은 일. 그러니까 외부의 한 일은 플러스가 되겠죠. 외부로부터 받은 일은 마이너스가 됩니다. 외부가 한 일이면 W가 플러스, 외부로부터 받은 일이면 W가 마이너스. 뭐 이제 그 부피가 감소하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크기만 여기 나와 있죠. 플러스 마이너스는 우리가 찾아야 되는 그런 부분이고요. 근데 CA 과정 봅시다. 흡수 또는 방출한 열량이 0이죠. 그래서 이건 단열 과정이 되겠습니다. 자, 플러스 마이너스 먼저 찾아볼까요? 자, AB 과정은 등온 과정이에요. 등온 과정이면 델타 U가 0이죠.
음.
그렇기 때문에 Q equal W예요. 얘는. 근데 W가 지금 플러스예요, 마이너스예요?
부피가 증가하고 있으니까 W가 플러스죠. 따라서 Q도 플러스가 되는 겁니다. 자, 보통은 여러분 이거 알아두십시오. 그 열기관에서 이렇게 순환 과정이 일어나면 요렇게 이제 폐곡선이 만들어지죠. 폐곡선이 만들어질 때 요 안쪽 요 면적이 한 순환 과정당 한 일이고요. 그다음 열이 흡수되고 방출되는 거는 요렇게 표현을 해요. 그럼 AB 과정에서 열이 100줄만큼 흡수되잖아요. 그러니까 화살표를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요렇게 해서 100줄 요렇게 이렇게 표현을 이렇게 합니다. 자, 그 다음 BC 과정 한번 볼게요. BC 과정은 등압 과정이죠. 등압 과정은 특징이 Q, W, 델타 U의 부호가 전부 다 같습니다. 예. Q, W, 델타 U의 부호가 다 똑같아요. 근데 여기서 금방 알 수 있는 게 지금 부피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감소되고 있죠. 그럼 W의 부호가 마이너스입니다. 마이너스. 그러면 Q의 부호도 마이너스인 거예요. 그럼 여기서 빠져나가는 열량이 80줄이라는 거예요. 빠져나가는 열량이. 그 다음에 CA 과정은 출입하는 열량이 없죠. 예, 출입하는 열량이 없으니까 Q가 0입니다. 0. 이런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요. 자, 여기서 요거 다 더하면 요거 다 더한 게 요거 다 더한 거하고 같아야 합니다.
5,
왜냐하면 한 순환 과정에서 총 출입한 열량은 총 한 일과 같죠. 예. 그렇기 때문에 요거 다 더하면 얼마입니까?
20.
20이죠. 그래서 20은 100 빼기 기역. 아, 그 다음 CA 과정이 부호를 안 정했네. 자, CR 과정은 단열 압축이죠.
네.
네.
여기는 Q는 0은 W 더하기 델타 U가 돼요. 근데 압축이니까 W가 뭐가 돼요? 마이너스가 되고 델타 U는 플러스가 됩니다. W가 마이너스니까 이거 48은 뭡니까? 앞에 마이너스가 붙는 거죠. 마이너스가. 그래서 빼기 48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 기역이 나옵니까? 기역은 얼마입니까? 기역은 32가 되면 되죠. 그럼 32하고 48 더하면은 80이 되니까 20이 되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기역이 32라는 걸 알 수 있었어요. 요게 그 우리가 열역학에서 아까 네 번째 식이에요. 한 순환 과정에서 열역학 제1법칙. 총 출입한 열량은 그 한 순환 과정에서 한 일과 같다. 그럼 자 보세요. 요 면적이 왜 가면은 요 20이 되느냐. 자 보세요. 요 그래프에서 보면 여기서 요만큼에서 한 일이 요 면적이에요. 요 면적. 그럼 요 면적은 이제 더해야 되겠죠? 더해야 되고, 그 다음에 C에서 B까지 가는데 면적이 요만큼이에요. 그럼 요만큼 빼지겠지? 빼지고, 그 다음 C에서 A까지의 면적이 요거예요. 요만큼은 부피가 감소하니까 빠지겠죠. 그렇게 하면은 최종적으로 요 면적이 되죠. 그래서 요 내부 한 순환 과정에서 요 안 내부 면적 있잖아요. 요게 결국에 총 출입한 열량이자 그 한 순환 과정당 기체가 한 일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이건 항상 성립합니다. 어떤 순환 과정에서도. 그래서 AB 과정에서 열은 방출한다. AB 과정에서 아까 구했죠. AB 과정에서는 등온 과정인데 부피가 증가해서 일이 플러스니까 Q가 플러스고, Q가 플러스면은 Q는 월급이죠. <laughs> 월급이니까 Q가 플러스라는 거는 열을 흡수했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기역은 틀렸고요. 기역은 32다 구했죠. 연료율은 이제 그 요식을 쓰면 돼요. Q1분의 W. 이 Q1은 그 순환 과정에서 흡수한 총량입니다. 근데 이거는 100밖에 없죠. 100만 흡수를 했습니다. 그다음 W는 총 출입한 열량으로 구해도 되고 뭐 1로 구해도 되는데, 여기서는 출입한 열량으로 구하면 20이죠. 20이니까 얼마입니까? 0.2가 됩니다. 그래서 니디에서 4번이 답이었던 문제였다. 이게 뭐 전형적인 문제예요. 다 비슷비슷합니다. 이런 식입니다. 자, 넘어가도 되겠니?
네.
자, 이번에는 2020년 11월 수능 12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열효율이 0.3인 열기관에서 일정량의 이상기체가 상태 똑같죠. 또 순환과정이죠. A, B, C, D, A를 따라 순환하는 동안 기체의 압력과 부피를 표는 각 과정에서 기체가 흡수 또는 방출하는 열량을 나타낸 겁니다. 근데 여기서 특징적에 보면 B, C, D, A 보면 흡수 방출하는 열량이 0이죠. 그래서 B, C하고 D, A는 전부 다 요 단열 과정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AB 과정하고 CD 과정은 등압 과정이잖아요. 등압 과정의 특징이 QW 델타 U의 부호가 모두 같습니다. 그러면 AB 과정에서 보면 부피가 증가하니까 W 플러스죠. 그럼 Q도 플러스고 델타 U도 플러스입니다.
플러스.
그래서 요 기역은 플러스가 돼야 됩니다. 반면에 CD는 부피가 감소하고 있죠. 그러면 W가 마이너스니까 Q도 마이너스, 델타 U도 마이너스니까 요 마이너스입니다. 마이너스.
자, 그러면요. 지금은 열효율이 0.3이라 나와 있잖아요. 0.3인데 얘 다 더하면 뭐가 되겠어요? 얘 다 더하면 총 출입한 열량이자 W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 다 더하면 W인데 W는 얼마냐면 기역 빼기 140이에요. 140. 자, 근데 열효율은 총 들어온 열량분의 한 일이거든요. 그러면 지금 총 들어온 열량은 기역이죠. 기역이고 그 다음에 W는 기역 빼기 140입니다. 근데 이게 얼마인지 문제도 주어졌죠. 얼마입니까? 0.3입니다. 그럼 요거 계산하면 기역이 나오겠죠. 요 계산하면 같이 계산해 볼까요? 기역 빼기 140은 0.3 기역이 돼서 0.7 기역이 140이 되죠. 그러면 이게 곱하면은 이게 1400이 되고, 그럼 기역은 얼마가 됩니까? 예, 200줄이 되죠. 200줄이. 그래서 역시 한 순환 과정당 그 뭘로 나왔노? 출입한 열량이에요. 출입한 열량 다 더한 게 한 순환 과정에서 한 일이다. 요걸 이용해서 이제 구한 겁니다. 그래서 기역은 200이고요. 맞고요. 그 다음에 AB 과정에서 기체 내부 에너지는 감소한다 했는데 AB 과정에서는 W가 플러스니까 Q하고 델타 U도 플러스죠. 그럼 델타 U가 플러스라는 건 내부 에너지가 증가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틀렸고요. 자, CD 과정은 이제 등압이면서 압축되는 부피가 감소하는 과정이죠. 그 과정은 이제 W 마이너스 따라서 Q도 마이너스 델타 U도 마이너스입니다. Q가 마이너스인 건 월급 마이너스인 거죠.
네.
그럼 열이 방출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역만 맞아서 1번이 답이었던 문제였습니다. 넘어가도 되겠니?
네.
풀이 과정이 다 비슷비슷하죠. 또 뜨거! <laughs> 자, 2023년 10월 고3 학력평가 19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열기관에서 일정량의 이상기체 상태가 A, B, C, D, A를 따라 또 순환하고 있죠. 그동안 기체의 압력과 부피를 나타낸 것이다. AB는 압력이 일정한 과정이고요. 이건 친절하네요. BC하고 DA는 등온 과정이라고 등온 적어놨네요. 그 다음에 CD는 부피가 일정한 과정입니다. 그래서 단열 과정 빼고는 다 나왔네요. 그죠? 예, 표는 각 과정에서 기체가 흡수 또는 방출하는 열량을 나타낸 거고, 그 다음에 AB 과정에서 기체가 한 일은 W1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일단 부호부터 정해볼까요? 예, 보면 자, AB 과정은 등압 과정이에요. 예, 등압 과정이니까 Q하고 W하고 델타 U의 부호가 다 같죠. 그러면은 부피가 증가하니까 예, 플러스가 되겠죠. 예, Q1은 플러스입니다. BC는 등온 과정이죠. 예, 등온 과정은 델타 U가 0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Q하고 W가 아예 같습니다. 그러면 W가 그 플러스죠. 부피가 증가하니까. 그래서 Q도 플러스가 되겠습니다. 걔는 흡수하는 게 두 개네요. Q1도 흡수하고 Q2도 흡수하고 있는 겁니다. 자, CD 과정 봅시다. CD 등적 과정이에요. W가 0입니다. W가 0이면 Q가 결국에 델타 U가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 보면 PV 값이 점점 어떻게 돼요? PV 값이 작아지죠. 그럼 NRT 값이 작아지니까 온도가 내려가는 겁니다. 따라서 델타 U가 마이너스여서 Q가 마이너스입니다. 이렇게 말로 풀이 다 해도 되나? <laughs> 예. 그러니까 PV 과 NRT가 적재적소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예, 보면 Q가 지금 델타 U인 상황인데 델타 U는 온도 변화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V가 같으니까 P가 작을수록 PV 값이 작아지는 거죠. 예, 그래서 NRT가 더 작아지니까 온도가 내려가고 델타 U가 마이너스고 Q가 마이너스가 되겠습니다. 자, DA 과정 등온입니다. 등온이면 델타 U가 0이죠. 그럼 Q가 W예요. 근데 W가 어떻게 해요? 마이너스죠. 그러면 Q도 마이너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가 되겠습니다. 이 정도 해놓고 한번 볼까요? 자, BC 과정에서 기체가 한 일은 했는데요. BC 과정은 지금 등온 과정이죠. 그래서 델타 U가 0이니까 일이 곧 출입한 열량이 됩니다. 그래서 기체가 한 일은 Q2이다. 맞죠? 예. 그래서 기역은 맞고요. 이게 좀 어렵게 나왔죠. Q1은 W1 더하기 Q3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그럼 Q1과 W1이 들어간 식은 결국에 AB 과정에서 열역학 제1법칙이거든요. 그러니까 AB 과정에서 열역학 제1법칙 먼저 봅시다. AB 과정 열역학 제1법칙 쓰면 AB 과정에서 한 일은 W1이라고 나와 있어요. W1이고요. 더하기 델타 U1이라고 한번 적어볼게요. 그럼 이 델타 U1이라는 것은 결국에 보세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 동안에 그 온도 변화하고 관련이 있어요. 여기에서. 근데 지금 요거는 등온 곡선이고 요것도 등온 곡선이거든요. 제가 표시를 해볼게요. 자, 요 곡선은요. 점선으로 표시해볼까? 요 곡선은 예를 들어서 온도가 T1이라는 곡선이라 칩시다. 그리고 요 곡선이 온도가 T2라는 곡선이라고 칩시다. 그럼 T1, T2 중에 누가 더 커요? 예, T2가 더 큽니다. 그러면 A에서 B로 가는 동안에 내부 에너지 변화라는 것은 결국 온도가 T1에서 T2로 바뀌는 동안에 내부 에너지 변화잖아요. 근데 자, 보세요.
자, Q3는 어디 있냐면 CD 과정에 있어요. 자, CD 과정은 등적 과정입니다. 등적 과정에 대해서 열역학 제1법칙을 써보면 얘는 W가 0이죠. 0이고 얘 더하기 델타 U3라고 볼 수 있는데, 아, 이게 부호를 잘 해석해야 되는데요. 자, 요거는 여기는 요게 사실 내부 에너지의 감소량이거든요. 내부 에너지 감소량의 크기가 Q3예요. 내부 에너지 감소량의 크기가. 그러니까 Q3 자체는 우리가 지금 양수로 보고 있는 거잖아요. 예, 양수로 보고 있는 거니까 요거하고 요거의 크기가 지금 같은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절대값으로 치면 이렇게 됩니다. 델타 U1하고 델타 U2의 크기가 같고요. 델타 U2의 크기, 아, U3죠. U3의 크기가 같고 부호로 치면 이렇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델타 U3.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델타 U1은 마이너스 델타 U3고 그게 Q3가 되는 거야, 결국에. 그렇기 때문에 요거 대신에 뭐가 들어갈 수 있다? Q3가 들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델타 U1하고 델타 U3가 똑같이 요 T1하고 T2 사이 똑같은 온도 변화에 해당하는 변화니까 내부 에너지 변화가 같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Q3가 CD 과정에서 내부 에너지 변화의 크기니까 그것은 AB 과정에서의 내부 에너지 변화의 크기와 같아서 요 델타 U3 대신에 요 Q3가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 니은이 좀 보기 어려운 보기였다고 볼 수 있는데, 그래서 요 과정하고 요 과정의 내부 에너지 변화가 같다라는 것을 파악했느냐를 물어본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19번 문제로 나온 거죠. 그래서 니은이 놀랍게도 맞는 보기였고요. 그다음 열기관의 열효율은 요 정의대로 하면 됩니다. 정의가 뭐냐? 열기관의 열효율은 총 흡수한 열량분의 총 한 일이거든요. 그럼 이 열기관에서는 총 흡수한 열량이 Q1하고 Q2만큼을 흡수한 거예요. 그 한 일은 총 출입한 열량하고 같죠. 그거는 Q1 더하기 Q2 빼기 Q3 빼기 Q4. 요게 총 한 일이 되는 거예요. 요거 잘 보면 이제 요만큼이 1이 되잖아요. 그래서 1 빼기 Q1 더하기 Q2분의 Q3 더하기 Q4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놀랍게도 예, 맞습니다. 그래서 캐나다 아니고 기니디.
아, 네.
아, 좀 억지스러웠죠? 예, 5번이 답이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예, 합시다.
예.